네, 수고하십니다.
네, 고객님.
여보세요? 예, 뭐 좀 물어보려고 하는데요.
네, 네,
저기, 예매가 4월 8일 날 가려고 그러는데, 부산 가려고 그러는데,
네, 네.
언제 예매하면 돼요?
저희 한 달 전 오전 7시부터 예매 가능하기 때문에 3월 8일 오전 7시부터 홈페이지나 어플 역에서 구매 시도해 주셔야 됩니다.
예. 아, 또, 그리고, 부산까지 가려면, 저 경로우대 있어요, 없어요?
네. 경로우대 주말 공휴일 제외하고 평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30% 할인되고요.
아,
탑승 시에 이제 승차권이랑 그 경로이신 분 주민등록증 소지해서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.
아, 평일에만 30% 되고, 주말에는 토요일 날, 일요일 날 안 된다고요?
네. 예, 맞습니다.
아, 네. 그리고, 그럼 부산까지, 수서에서 부산까지 얼마예요, 금액이?
이제 평일 날짜 30% 할인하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36,700원 정도입니다.
예. 아, 그 왕복 다 돼요?
네, 평일이면 다 되는 겁니다.
아, 평일은 왕복 30% 30% 이제 해주고, 주말은 안 된다, 이 말이죠?
네. 네네.
예, 그러면, 저 주말에 가면 얼마예요, 그 가격이?
그럼 이제 할인 안 된 거는 이제 52,600원 정도입니다.
아, 52,600원이요?
네네.
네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고객님 4월 8일은 일단 주말이라서 할인 안 되실 거고요.
예,
네, 그래서 52,600원 정도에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52,600원이요?
네, 편도에 52,600원이요.
예, 그러면 그 시간은 보통 몇 분, 한 시간 간격으로 있어요?
수서 부산 맞으세요?
예, 예.
대략 30분 간격으로 운영하고 있고요. 소요 시간은 2시간 반 정도 소요되고 있습니다.
아, 한, 예, 30분 간격이 있고, 소요 시간은 2시간 정도, 2시간 반 정도요?
네네.
네, 고맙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수고하세요.
네.
네.